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교재 예제 64번 문제랍니다. 자, 다음 연립합동방정식의 해를 구하라고 했는데 1번 문제를 보니까 자, x는 2다. 자, 법 3, 그쵸? 에 관해 x는 자, 3과 합동이다. 자, 법 5에 관해. 자, 선생님 항상 요거 x equal 2, x equal 3 이랬지만 정확한 의미는 항상 여러분들 x는 2와 합동이다, x는 3과 합동이다. 그렇게 여러분 알아두셔야 된답니다. 편의상 우리가 선생님 이 꼴을 읽었을 뿐이죠. 자, 요 놈을 이제 우리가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라 그죠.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놈이 우리 아까 말한 C1에 해당되는 값이고, 요 놈이 아까 봤던 C2에 해당되는 값이고, 요 놈이 지금 뭐다? M1에 해당되는 값이고, 요 놈이 뭐다? 우리는 일단 M2에 해당되는 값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요 M1하고 M2가 지금 분명히 이렇게 서로 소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럼 우리는 요 사실로부터 요 놈과 요 놈을 1차 결합으로 표시해 두자. 자, 5를 먼저 적으세요. 5에다가 뭐를 곱하고 3에다 뭐를 곱했더니 그 결과가 1이 되었다. 그럼 요게 얼마인지는 우리가 굳이 호제법을 쓰지 않고도 상식으로 알 수 있죠. 여기에 여러분 2가 들어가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된다? 그렇죠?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 되죠. 자, 그러면 요 놈이 우리가 알고 있는 뭐다? 요 놈이 N1이고 요 놈이 우리가 앞에서 봤던 뭐다? N2에 해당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해는 x equal u라고 적으면 되는데, 자, 요 u를 구체적으로 우리 아까 뭐였냐면 우리가 앞에서 봤던 원리대로 하면 자, m2 large n1 c1에다가 m1에다가 n2 c2 이렇게 적는다겠죠. 그러면 여기에서 m1, n1이라는 것이 바로 요 놈이 지금 m2, 요 놈이 지금 m1이니까 요 놈이 그대로 가져오면 요까지 해당되죠. 그죠? 그래서 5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에다가 C1이 2죠. 2. 자, 요 놈이 요 놈 그대로죠. 그래서 3 곱하기 2 곱하기 그리고 C2가 지금 여기에서는 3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따라서 요 놈은 마이너스 10 그리고 요 놈이 18. 그래서 요 놈은 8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런데 여기에 따라오는 이 법이 뭐죠? 자, 법 M1 곱하기 M2였죠. 그럼 요거는 구체적으로 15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답을 예쁘게 적어보면 x는 8과 x equal 8 내지는 x는 8과 합동인 값으로서 자, 값인데 법은 얼마다? 법 15에 관해 이런 얘기죠. 그래서 법 15에 대해서 요 x equal 8이라고 하는 것이 요 연립 1차 합동 방정식의 뭐가 된다? 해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죠.
자, 무슨 말이겠죠? 자, 2번이 이제 우리가 좀 살짝 좀 어려운 문제인데, 요 2번 문제도 우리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둘지 말고 단계별로 차근차근 여러분들 선생님 강의를 잘 듣고 따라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선생님 해볼 테니까 여러분 잘 따라오셔야 된답니다. 차근차근 우리가 꼼꼼하게 하는 것이 얼렁뚱땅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는 더 빨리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여러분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. 자, 이번에는 8x equal 4, 법 14, 그리고 5x equal 3. 자, 요놈의 법은 11로 주어졌죠. 자, 요와 같은 이제 연립합동방정식 해를 한번 구해보자 이런 얘기죠. 자, 일단은 요 놈은 우리가 공식을 적용할 수 있도록 x equal 어쩌고 저쩌고 법 14 이런 꼴로 되어 있는 게 아니죠. 그렇죠? 이런 게. 요 놈도 마찬가지로. 그럼 일단 우리가 요 2번 문제는 일단은 먼저 각각의 1차, 그쵸? 합동방정식을 풀어서 일단 모양이 일단 1번 모양 같이 1번, 요런 게 1번 폼이죠. 요런 폼이 일단 되도록 먼저 고쳐야 되죠. 그러려면 얘는 얘대로 먼저 풀어줘야 되고 얘도 얘대로 먼저 풀어가지고 각각의 우리가 지난 시간에까지 배웠던 그 방법으로 일단 먼저 해를 구해주는 게 일단 먼저 우선이죠. 자, 그러면 이미 이건 배웠기 때문에 요 놈을 우리가 풀어보고 일단 요 놈을 일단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문제는 자, 8x가 자, 8x equal 4, 자, 법 14라고 이렇게 주어졌죠. 자, 그러면 일단 우리가 요 놈하고 요 놈이 뭐다? 지금 서로소가 아니기 때문에 요럴 때는 요걸 변형하자라고 했죠. 자, 요 놈들을 2로 나누어 버리면 자, 4x는 자, 2가 되어지고 자, 이 법도 나눠줘야 동체가 된다. 그죠? 이거 법 7이 되죠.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 요 4하고 7이 일단 뭐다? 서로소이죠. 그죠? 그래서 여기선 4하고 7은 서로소이고, 그리고 요 놈을 이제 이 4와 7을 1 가지고 4와 7을 가지고 4와 7의 1차 결합으로 2를 표시해 보면 되겠죠. 그럼 요것도 우리가 상식으로 알 수 있죠. 여기에 2가 들어가고 여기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 요게 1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배운 대로 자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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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자, 요 놈이 7바가 법 7 안에서는 제로바와 같기 때문에 결국 4바의 역원이 뭐가 된다? 4바에다 2바를 곱해서 1바가 됐으니까 4바의 역원은 2바이다가 되어지는 거죠. 자, 그럼 일단 요 놈을 만족하는 x라고 하는 것은, 자, x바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요 2바, 2바에다가 4바의 역원인 요 2바를 여기다 곱해주면 된다겠죠. 그럼 요 놈은 4바가 되어지고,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서 x바가 4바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x는, 그죠? 4와 합동이다 법 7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낼 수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요 놈은 결국 요 1번과 요, 그쵸? 요 합동식하고 요 합동식은 일단 동치이기 때문에 일단 요 놈의 해를 일단 구해놓은 요 놈을, 그쵸? 일단 먼저 구해놨답니다. 자, 무슨 말 알겠죠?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이제 요 놈을 우리가 풀어봐야 되겠죠. 자, 5x는 3, 법 11. 자, 요 놈의 경우에는 5하고 11이 바로 서로 소이기 때문에 바로 가도 되겠죠. 5하고 11이 이렇게 서로 소이기 때문에 5와 11의, 자, 1차 결합으로 1을 표시하면, 자, 요 놈은 여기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가고 여기에 1이 들어가면 전체는 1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그러면 역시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 법 11 안에서는 요 놈이 0바이기 때문에 5바의 역원, 결국 5바의, 그죠? 역원은 자, 이 마이너스 2바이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죠. 자, 그런데 요 마이너스 2바는 다시 뭐와 똑같냐면, 뭐와, 그죠? 사실은 요 마이너스 2바는 9바하고 똑같죠. 그러니까 요 플러스로 가자는 게 편하니까 플러스로 가져가 보겠습니다. 자, 법 11은 11로 나눠서 11로 마이너스 1을 11로 나눈 나머지는 9니까 마이너스 2바는 9바는 같죠. 그죠? 요렇게 우리가 일단 둬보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해의 x바는 이제 요 3바에다가 요 9바, 5바의 역원인 9바를 곱한 값, 즉 요놈 27바인데 27바는 27은 11로 나누었을 때에 27은 11로 나눠서 나머지 5죠. 그죠? 그럼 5바와 같죠. 따라서 x는 5와 합동인 법 11 아래에서의 수다. 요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결국 이제 요 놈은 어떻게 되냐면 요 놈은 요 놈과 같죠. 그래서 x는, 자, x equal 4는 자, 법 7에 대해서고, 요 놈은 x equal 5, 법 11에 대해서 요렇게 우리가 일단 고쳐줄 수 있다. 이런 얘기죠. 자, 그러면 이제 요 놈은 지우고 이제 다시 이제 요 연립 1차 합동 방정식을 우리가 풀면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1번 풀었던 원리하고 똑같죠. 그러면 이제 요 놈이 우리가 알고 있는 C1이고 요 놈이 우리가 알고 있는 C2고, 자, 요 놈은 M1, 자, 요 놈은 뭐다? M2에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일단 M1 7하고 M2 11은 이렇게 서로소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다시 11과 7을 가지고 1의 1차 결합을 만들었는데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암산이 안 되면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답니다. 이렇게. 자, 무슨 말 알겠죠? 자, 요놈. 자, 11을, 자, 큰 수로 먼저 적읍시다. 11, 7. 자, 이렇게. 자, 그러면 요 11하고 7을 한 번 들었죠. 7 되고 요게 4가 되고, 한 번 들었죠. 4 되고 요 놈이 3이 되고, 한 번 들었죠. 3 되고 1 되고, 자, 세 번 들었죠. 자, 그래서 요런 놈들이 지금 유효한 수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1하고 1하고 1이고, 자, 무슨 말 알겠죠? 1, 1, 1, 요렇게 선생님 요렇게 적었답니다. 자, 큰 수를 앞에 썼으니까 1, 0, 자, 0, 1, 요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자, 1에서 0을 빼면 1이고, 0에서 1 빼면 마이너스 1이죠. 자, 마이너스 1이 나왔고, 0에서 1 빼면 마이너스 1이고, 1에서 마이너스 1 빼면 2가 되죠. 따라서 우리는 11에다가 뭔가를 곱하고 7에다가 뭔가를 곱해서 1이 되려고 하면 11 요 자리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고, 자, 요 자리에, 아, 선생님 잘못 적었네요. 그쵸? 살짝 잘못 적었네. 이 계산을 선생님 잘못했어요. 다시 한번. 자, 1에서 0을 빼면 요 놈이 1이죠. 그쵸? 그리고 0에서 1을 빼면, 자, 1에서 0을 빼면 1이고, 0에서 1을 빼면, 그쵸? 마이너스 1이죠. 한 번 더 해야 되는데, 말아버리네. 이런 제길. 1에서 마이너스 빼면 2죠. 얘가 아니고 한 번 더 가야 되는데 선생님이 안 가버렸죠. 그래서 요 놈이 2가 되고, 다시 한 번. 한 번 더 가야 되네. 그쵸? 마이너스 1에서 2를 빼면 요 놈이 마이너스 3이죠. 그쵸? 그래서 요 자리에 2, 요 자리에 마이너스 3이 와야 되죠. 자, 그렇게 하면 요 놈이 20이고 마이너스 21이니까 1 되는 거 맞죠? 자, 그럼 여기에서 요 11이 M2죠. 그죠? 11이 M2고, 요 2라고 하는 것이, 자, large N1이고, 요 7이라고 하는 것이 M1이고, 요 마이너스 3이 large N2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해 x는, 자, U와 합동이다 적었을 때 요 U는 구체적으로, 자, M2 N1 C1에다가, 자, M1 N2, 자, C2를 곱하면 된다겠죠. 그러면 여기까지는 여기 이미 나와 있죠. 이거 그대로 쓰면 11 곱하기 2 곱하기에다가 C1이 지금 4죠. 4. 요 놈도 여기 이미 나와 있죠. 7 곱하기 마이너스 3.
C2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서 5에 해당된다는 거죠. 여기. 5가 요 C2였죠, 아까. 자, 5. 따라서 요 놈은 88이 되어지고, 자, 마이너스 105죠. 이렇게 35에다 7을 곱하면, 15에다 7을 곱하면 105죠. 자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면 요 놈을 계산하면 지금 마이너스 17이 나오죠. 마이너스 17. 자, 근데 이 마이너스 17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법 7하고 11 곱하면 법 77 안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따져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M1 곱하기 M2가 지금 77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7이라는 것을 77로 나누면 뭐와 합동이냐면 60과 합동이죠. 60. 그래서 우리는 법 77 아래서 결국 x라고 하는 것이 결국 우리가 요 60과 합동인 수라고 우리가 표현하면 되겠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답을 다시 깔끔하게 x는 60이다 법 77 이렇게 적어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완벽한 해가 되어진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이제 우리가 이와 같이 연립합동식이 이렇게 두 개짜리를 해봤는데, 이제 그러면 연립합동식이 이제 세 개이면 어떻게 될 것인가? 자, 두 개 이상이 되어지는 경우는 우리가 Theorem 41에 중국인의 나머지 정리 2에서 다룰 거랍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좀 다루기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, 다음 시간에 우리가 중국인 나머지 정리에 요 연립합동식이 이제 3개 이상 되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